시험 그때 중간에 포기할 뻔했어요.
왜?
그러니까 1교시 끝나고 텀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시간 동안에 뭐 가채점을 하지 말라고 막 하는데 궁금하니까 사람이. <laughs> 그래서 차에서 김밥을 먹으면서 가채점을 했어요. 근데 두 과목 다 20 몇 점이 나온 거예요.
어? 20 몇 점?
네.
왜?
그래서 나 한 번도 모의고사 보면서 70점, 1교시를 70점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는데 근데 20 몇 점이 너무 갑자기 멘탈이 딱 무너지는 거예요.
어.
우리 아빠 공부 왜 이렇게 못하냐고. <laughs> 다 틀리니까.
아, 그치, 그치. 어떻게 하다가 이제 공인중개사를 시작을 한 거죠? 공부를? 그러니까 아까 전에 4월부터 10월까지 했댔잖아요.
네.
근데 회사 다니다가 중간에 그렇게 공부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.
그러니까 제일 중요했던 게 이제 와이프가 가게를 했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중단을 하면서 이제 수입이 주니까 내가 스스로 수입을 늘릴 방법을 찾아야겠다.
음. 아, 회사 안에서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
예. 어차피 이제 회사라는 게 그렇잖아요. 내년 연봉 협상이 있지만 사실 그건 의미가 없는 거고.
크게 올라가기 힘들죠, 진짜.
예, 맞아요. 그래서 또 저희 회사 특징이 차장에서 부장 진급할 때가 확 뛰고 그 전까지는 별로 차이가 없었어요.
아, 부장을 달아야 되고.
예, 근데 제가 부장을 달라면 한참 남았거든요.
<laughs> 아, 나이가 어리니까.
예.
그치.
아, 그렇다면 내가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방법을 막 찾다가 어쨌든 부동산 관련하고 법률 관련된 일을 했으니까 그러면 내가 공인중개사를 해봐야겠다. 그거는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와이프랑 상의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4월 달에 이제 책을 사가지고 책이 엄청 많더라고요.
<laughs> 엄청 두껍죠.
네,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고 생각해서 강의를 1.8배속으로 들었어요. 그래서 하루에 6개, 8개, 많이 들으면 8개, 적게 들으면 한 4, 5개 해서 네, 엄청 많이 들었어요, 진짜로.
어, 와, 진짜 많이 들었다. 하루에 보통 한 2개, 3개 듣기도 매일 듣는 건 되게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내가 기분이 너무 좋아. 아니, 욕구가 막 찼어. 그러면 한 두세 개 듣는 건데, <laughs> 어우, 그 정도 매일 들었으면은.
그러니까 저는 이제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 저는 이제 기초라고 하죠. 대부분 한번 훑어주는 거. 그거를 시작할 때 그분들은 이미 뭐 심화? 뭐 이런 걸 하고 있었으니까.
아, 4월 정도면 그 정도구나.
예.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이 급하잖아요. 그럼 빨리 따라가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하루에 6개, 8개. 그러니까 기본은 6개를 무조건 들어야 된다. 이게 보통 학원 가면 3시간 하잖아요. 한 과목을.
네.
그러니까 나는 그분들 3시간 할 때 이틀치를 해야 된다. 그래야 따라간다. 두 배를.
아, 이게 되게 빡시게 하는 거 잘하네.
네, 그래서 그거를 이제 무조건 막 최대한 들어야 된다. 왜냐면 또 주말에는 또 애들하고 시간을 보내줘야 되니까.
음,
그래서 그거를 지키려고 엄청 노력을 했죠. 그렇게.
되게 안 좋다. 어떻게 보면 상황이 안 좋았던 게 아이들도 어리니까 놀아줘야 되는 시간도 필요하고 회사도 다니고 있고 시간도 6개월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걸 다 이기고 합격했을 때. 그 기분 어땠어요, 그때 막?
아, 근데 저 사실 시험 그때 중간에 포기할 뻔했어요.
왜?
그러니까 1교시 끝나고 텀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시간 동안에 뭐 가채점을 하지 말라고 막 하는데 궁금하니까 사람이. <laughs> 그래서 차에서 김밥을 먹으면서 가채점을 했어요. 근데 두 과목 다 20 몇 점이 나온 거예요.
어? 20 몇 점?
네.
왜?
그래서 나 한 번도 모의고사 보면서 70점, 1교시를 70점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는데 근데 20 몇 점이 너무 갑자기 멘탈이 딱 무너지는 거예요. 2교시 볼 필요 있나?
없지, 없지. 집에 가야지.
<laughs> 그래가지고 막 한숨 팍팍 쉬면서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답안이 안 올라온 거였어요.
<laughs> 음,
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봤더니 답이 다 1번인가 그랬더라고요.
음.
그것 때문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. 저 지금 없었죠.
그러니까. 아, 진짜로 하면 안 되네, 그거는.
네, 그래서 저 진짜로 갑자기 막 멘탈이 무너지면서 아, 나 그렇게 그래 나름 열심히 공부했는데 25점은 너무한 거 아닌가?
<laughs>
<laughs>
그렇죠. 25점은 제가 시험 처음 봤을 때 25점 그렇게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25점 공부 안 한 사람들이 <laughs> 지금 나오는 점수.
아, 그때 하고서는 아, 너무 하다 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답이 하나씩 올라오면서 점수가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아니구나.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정신 차려서 다시 또 한 글자라도 더 보고 시험 보자 하면서 또 했죠.
음. 그럼 이제 합격은 언제 알았어요?
집에서 가채점을 딱 했죠. 이제 답이 나오니까 가채점을 딱 했는데 1교시는 좀 여유가 있었어요.
네. 몇 점?
72.5점인가 나왔거든요.
아, 1교시란 게 민법이랑 부동산학이랑.
1, 2과목 저기 예, 학개론이랑 예, 항상 첫째 과목은 이제 괜찮았어요.
어.
그러니까 민법이 다른 분은 좀 어렵다고 하셨는데 저는 민법이 괜찮더라고요.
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민법이 점수 잘 나와.
네, 민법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, 저는.
<laughs> 맞아요.
그래서 민법은 항상 점수가 거의 한 80점 가까이 나왔으니까 웬만하면 1교시는 된다 생각을 했죠.
아,
그래서 채점을 했는데 1교시는 그래도 괜찮았어요. 학개론 점수가 사실 좀 잘 안 나왔는데 민법이 괜찮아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.
아. 은근히 어려워, 학개론이.
<laughs> 그래서 1교시 딱 합격하고서 이제 2교시 채점을 딱 하는데 제가 사실 2교시 세법 되게 힘들어했거든요. 그래서 공법도 사실 되게 어려웠어요.
아, 어려워.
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다른 분은 잘 보신 분들도 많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40개 중에 한 18개 정도는 아예 모르겠더라고요, 사실.
아유, 공법은 그냥 다 어려운 거예요.
그래서 아, 이거 50점만 맞아도 성공이다. 50점 맞고 세법에서 60점 이상 맞아서 합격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세법이 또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세법이. 그래서 아, 이거 네.
전략이 틀어졌네.
그래서 아, 중개사 75, 여기 공법 50? 그러면 이제 간당간당 하잖아요. 무조건 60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.
아니, 시험 보는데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<laughs> 그렇죠. 하고 있었죠.
<laughs>
네, 세법을 딱 이제 했는데 세법이 이러면 안 되는데 생각 들더라고요. 아주 당황스러워가지고 하고서 집에 가서 채점을 딱 했는데 진짜 간당간당하게 세법이 62.5점인가 나왔어요.
오, 62점 딱 한 문제 더 맞은 거네, 그냥.
예, 그거 예, 전체 해가지고 한 65점인가 딱 맞았더라고요.
두 번째 교실에 했던 것들은 65점.
예, 두 번째 세 과목 통틀어서 65점. 예.
아, 근데 턱걸이까지는 아니네. <laughs>
그래서 아, 너무 다행이다. 그때 저 아들 옆에서 많이 틀리잖아요. 공법 막 다 틀렸으니까 50점 맞았으니까.
아, 그치. 애들은 바로 얘기해 주잖아. <laughs> 뭐라고 했어요?
우리 아빠 공부 왜 이렇게 못하냐고. <laughs> 다 틀리니까.
<laughs> 아, 그치, 그치.
자기는 이제 시험 보면 보통 애들은 대부분 맞으니까 자기는 80점 이상 맞는데 아빠는 왜 이렇게 많이 틀리냐는 거예요.
80점 이상이야. 아, 공부를 안 했던 거지.
예. 우리 아빠 왜 이렇게 공부 못하냐고.
아, 가슴 아프다, 그것도.
그 막 친구들 만나면 우리 아빠가 막 50점 맞았다고 막 <laughs> 얘기하고.
아, 근데 이해돼요. 비슷하게 아이를 키우니까, 아, 애들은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하는데, 아파.
예. 맞아요.
<laughs> 내가 아파.
옆에서 와이프가 아니야, 아빠 잘한 거야. 그래 아빠 합격한 거야. 그래서 합격한 거야? <laughs> 이러더라고.
이 정도 맞고? <laughs> 이 시험 개꿀이네.
아, 맞아요. 그래서 우리 아들이
아, 근데 요 시험 보고 나서는 어땠어요? 좀 남는 게 있었어요?
한 일주일 지나니까 뭐
<laughs> 머릿속에 시험을 내가 봤나?
이제 처음과 같던데요. 시작했던 마음과.
<laughs>
그래서 지금도 손님들이 막 여쭤보시면 모르는 게 많더라고요, 제가.
공부할 거 많죠.
네, 그래서 솔직하게 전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확인해보고 알려주세요. 모르겠다까지는 안 하는데 이건 한번 제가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보고 전화 드리겠다. 그러면서 아, 나 왜 모르지? <laughs>
<laughs> 아, 나 뭐 이거 모르지?
네, 아, 왜 모르지?
배웠는데?
이러면서 또 인터넷 혼자 막 찾아보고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아, 그래서 이거 맞나?
어,
그래서 잘 정확하지 않으면은 아, 이거 관할하는 공무원이 누구지? 공무원 전화해보고 그래서 아, 이거 맞는 거구나.
그럼요.
그럼 그때 전화해주고. 그래서 아, 공부했는데? <laughs>
그 공부하는 거 어떻게 다 기억해?
어, 공부했는데.
아, 자격증 시험의 단점이 여기서 나오네요.
네.
공부는 했지만 마치 안 한 것처럼.
네, 맞아요. 시험 딱 치고 나니까 뭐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게 또 부동산이 그렇잖아요. 지인들이 많이 물어보잖아요.
아, 많이 물어봐요, 많이 물어봐요.
네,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?
내가 처음 들어본 거야. 어, 그게 뭔데?
왜 이렇게 다양한 일들이 있지? <laughs>
<laughs> 맞아.
얼마 전에도 이제 전에 회사 다니던 후배가 자기 이제 전세를 빼야 되는데 전세금을 안 줬는데 집을 먼저 빼라고 한다. 집을 먼저 이사를 가라고 한다.
어.
한 일주일 뒤에 전세금 주겠다고 한다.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저는 사무실 하니까 그거 안 되는데? <laughs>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?
<laughs> 어, 그러면 안 되는데?
대항력이 없어질 것 같은데? 막 이제 고민이 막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네, 그렇죠.
틀리진 않은데 나도 확신이 없구나.
확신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그거 대항력 때문에 안 되는데 잠깐 기다려봐. <laughs> 그래서 또 찾아보는 거죠. 막. 뭐 맞긴 맞네? <laughs> 그래서 안 돼.
어.
그거 부동산에 세게 얘기하라. 나가 이사 가면 안 된다. 해라. 그러니까 얘기해가지고 다 잘 해결이 됐대요.
음.
그래서 지인들이 막 물어보는데, 예, 그 사람들은 제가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화를 하는 거잖아요.
맞아요. 모른다기도 좀 그렇고. 전문가일 것이다.
예. 근데 <laughs> 그거를 잘 대답을 못 해주면 얼마나 이미지가 깎이겠어요.
맞아.
그래서 아, 이 공부는 끝이 없구나.
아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자격증 시험 볼 때까지 했던 공부보다 나는 그 다음에 공부를 훨씬 많이 했어요.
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
일하다 보니까 필요한 것들이 자꾸 생기고 또 이게 있으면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공부 진짜 많이 한 것 같아.
예. 근데 진짜 보통님 말씀대로 일하면서 하는 공부가 더 오래 남더라고요.
<laughs> 그건 아니, 안 까먹거든.
네, 왜냐면 제가 그 당황스러웠거든요. <laughs> 그걸 너무 당황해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. 막 땀이 등에 식은땀이 막 나고 그러니까 그렇게 했던 공부는 기억이 오래되더라고요.
아, 맞아. 손님이 뭐 물어보면은 아, 그건 이제 내가 박사야.
예, 맞아요.
<laughs> 그다음부터.
진짜 똑같은 거 물어보면 너무 좋아요.
어,
아, 내가 이거 잘 아는 건데? 그래서 막 얘기해주면 손님도 많이 아시네요 이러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요.
맞아.
그래서
근데 그거 있지 않아요? 엄청 신기한 게 어떤 사람이 물어봤어 나한테. 그래서 내가 몰라가지고 공부했어. 근데 진짜 가까운 시일 내에 똑같은 거 또 물어보잖아요.
네, 맞아요. 진짜 그런 거 있더라고요.
그쵸?
진짜. 진짜 신기했어요.
어, 진짜 비슷한 시기에 또 물어봐.
네,
한 두세 명 물어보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아, 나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,
내가 아는 거 설명해 줄 때 그 잘난 척 하는 게 난 너무 멋있어 내가. <laughs> 그리고 아우 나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생각하거든.
네, 진짜 신기했어요, 저도. 이거 되게 막 식은땀 나고 공부했던 건데 막 물어보니까 나 잘 설명할 수 있는데 이제 그래서 기분도 좋고 그리고 뭐 손님이 되게 아 그런 거구나 라고 하니까 네, 그러니까 나 기분 너무 좋고 손님도 나 저를 되게 인정해 주는 것 같고 네, 그게 있더라고요.
<laughs> 다른 데는 모르던데. <laughs> 그게 되게 기분 좋다니까요. 그러니까 아는 거 설명해주고 이런 거 손님한테도 좋고 나도 기분 좋고.
네.
근데 그걸 다 공부할 수가 없잖아, 처음부터.
근데 진짜 끝이 없어요. 손님들은 항상 새로운 걸 물어보시더라고요. <laughs> 진짜로 신기해요. 어떻게 이렇게 새로운 걸 물어보실 수 있지?
맞아요. 그럼 넉 달 동안 해본 다음에 생각은 좀 어때요?
지금은 항상 불안해요. 불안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믿음은 좀 있어요. 아, 내가 첫 달보다 두 번째 달이 좀 나았던 것 같아. 두 번째보다 세 번째 달이 좀 나았던 것 같은데 이번 달엔 좀 더 나을 것 같아. 이런 기대가도 있고, 그리고 제가 가장 기분이 좋은 게 지금 세 달하고 좀 지났는데 지금 소개로 진행하고 있는 분이 두 분이 계시거든요.
오.
제가 계약을 한 열 몇 개밖에 안 했는데 그 중에 두 분이 벌써 소개를 해주셨어요.
근데 석 달 안에 열 몇 개 한 것도 잘한 거잖아요. <laughs> 와. 근데 되게 특이한 게 강남에서 사무실 다닐 때는 석 달 동안 한 건도 안 나왔는데 내가 창업해서 석 달 만에 열 몇 건을 한 거잖아.
네. 네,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소개로 해준 분이 두 분 진행을 하고 있어요.
와.
미용실 하실 분 한 분이랑 사무실 찾는 분이랑. 사무실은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왔고, 미용실 사장님은 조금 이제 여러 가지를 많이 고려하셔가지고 지금 찾고 있는데, 저는 이제 제 믿음이 맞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와. 네.
그래서 저를 만나면 나를 좋아할 수 있다, 사람들이.
내 생각이 맞았다.
네, 그 확신이 있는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아, 그래, 어쨌든 소개를 해주신 분은 확실한 거잖아요.
그쵸.
네, 다른 전화를 하신 분보다 제일 확실한 분이니까.
좋아하니까 사람 괜찮은 것 같으니까 소개를 한 거니까
네, 맞아요. 그래서 내가 진심을 다해서 일을 하면 알아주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. 그래서 내가 지금은 좀 힘들지만 <laughs> 요거 시기를 잘 이겨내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내가 생각했던 생활을 할 수 있겠다. 그런 생각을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어요, 지금.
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.
근데 너무 불안해요. 마음 한편에는 <laughs> 너무 불안해요.
제가 확신을 줄게요. 잘하고 있어요.